육 장 유아교사론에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아교사론은 어떤 부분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 파트가 교육 철학이고요. 그리고 이제 유아교사의 자질과 역할, 직무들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 유아교사의 발달 단계에 대해서 소개되어 있고요. 교사의 권리와 권위, 이 교권이라는 것은 교사의 권리와 권위를 모두 말하고 있거든요. 이 교권과 의무, 윤리가 있고, 그리고 이제 교사들의 단체인 교원 단체가 소개되어 있어요. 아, 유아교사론을 공부하실 때 우리 선생님들이 이런 부분까지 시험에 나올까? 이렇게 생각되는 파트들이 있어요. 어, 교육과정만 생각한다면 실은 여기에는 교육과정에 나오지 않는 파트들이, 교육과정에 나오기에는 적절하지 않은 파트들이 포함되어 있는 게 맞거든요. 그런데 왜 이 귀중한 시간에 여러분들의 합격만을 초점으로 맞춰서 달려가야 되는 시간에 그런 부분까지 다루냐 하면, 유아교사론은 실은 유치원 교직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파트예요. 그래서 유아교사론이 어, 과거에는 백 퍼센트 정도 유치원 교직 논술의 출제 범위의 백 퍼센트 정도를 커버하다가 그게 팔십 퍼센트로 줄다가 요즘에는 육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로 줄기는 했어요. 그렇지만 여전히 유치원 교직 논술에서 기본 토대가 되는 파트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선생님들께서 아, 이거는 유치원 교직 논술에 나오, 교직 과정에 나올 만한 파트가 아닌 것 같은데요? 그렇게 생각이 드는 파트는 유치원 교직 논술 때문에 하고 있다라는 거를 기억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조금 다른 영역과는 다르게 어, 이런 부분까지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드는 파트가 들어갈 수 있는데요. 바로 그 파트들이 실은 기존 교직 논술에 출제됐던 파트이기도 해요. 그래서 아, 요거는 아, 교사로는 교직 논술을 위해서도 하는구나. 그렇기 때문에 내가 생각했 하지 못했던 범위가 추가되기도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렇게 교직 논술에 이제 유아교사론이 교직 논술의 핵심 파트일 때는 이 교육과정을 위한 유아교사론 이론반과 교직 논술을 위한 유아교사론 이론반이 별도로 있었어요. 그때는 워낙 이제 교직 논술에서 교직, 그 유아교사론에서 교직 논술 문제가 나왔으니까 어쩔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 퍼센트가 점점 줄어들기 시작하면서 아, 우리가 그 교육과정을 위해서 해야 되는 것도 많은데 굳이 그 이론을 별도로 하는 것보다는 통합해서 하나의 유아교사론으로 정리하는 것이 선생님들이 구조도를 잡기에도 더 쉽고 그리고 지금은 교사론을 기본으로 해서 다른 영역들이 통합되기 때문에 좀 더 그 다른 문제들과 통합시키기에 어, 선생님들의 어떤 인지 어, 측면에서 더 바람직하겠다, 더 적절하겠다라고 생각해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하나로 뭉쳤거든요. 그래서 이 유아교사론은 내가 백 퍼센트 어, 아닌 것 같아도 백 퍼센트 소화하는 영역이다. 내가 좀 의문이 드는 영역은 교육과정보다는 유치원 교직 논술을 위해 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완두콩 강의가 끝나면 우리는 이기적인 어, 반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이기적인은 이론과 기출의 결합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씩 떼서 이기적이라고 했는데 그만큼 이기적이라고 어, 다른 사람한테 어, 생각이 들 만큼 열심히 공부만 하라는 뜻도 있어요. 이게 아무래도 고시거든요, 선생님. 이건 임용고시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공부에만 몰두해서 살아야 되는 그 시험이기도 해요. 그래서 제가 선생님들에게 좀 이기적으로 어, 공부에만 몰두하고 사세요. 이런 의미에서 그런 해, 하기도 했고요. 또 이론과 기출을 결합한 반이다라는 뜻이에서 이기적인이기도 해요. 그런데 이 이기적인은 정말 본격적인 이 최종 합격할 사람들을 위한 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기적인 반의 시작과 함께 교직 논술 작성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바로 서론, 결론 작성하는 걸 드리고 중간에 이제 본론 작성하는 걸로 들어가요. 그래서 이기적인 교직 논술만 들으셔도 한 편의 논술을 완벽하게 쓸 수 있는 방법을, 노하우를 가져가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그 전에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되는 게 있어요. 바로 이 교사론 파트예요. 이 완두콩 유아교사론에서, 유아교육개론에서 유아교사론 파트는 완벽하게 알고 계셔야 이기적인에서 교직 논술 작성하실 때, 어, 선생님들의 힘으로 작성하실 수가 있어요. 아무리 제가 논술 틀을 잡아드린다고 하더라도요, 그 거기에 그 틀 안에 어떤 내용을 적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모르신다면 어, 어, 시험장에 가셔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논술 문제를 푸실 수가 없으시겠죠. 그래서 틀은 그 이기적인 반에서 잡아드리지만 그, 그 내용은 지금 하시는 이 완두콩 유아교사론에 모두 담겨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럼 마인드맵을 통해서 유아교사론에 무엇이 들어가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자, 첫 번째가 교육 철학인데요. 교육 철학은 뭐였죠? 네, 여러분들 이미 알고 계십니다. 제일 장이 교육 철학 및 사상가였잖아요. 바로 그 교육 철학을 말하고 있어요.
인정받은 학자들이, 이 학계에서 인정받은 학자들이 교육에 대한 자신들의 생각, 자신들의 지혜를 명문화시킨 것이 교육 철학이에요. 그렇다면 우리 개개인, 선생님들과 저에 대해, 제가 가지고 있는 교육에 대한 생각은 아직 유아교육 학계 이론으로 남아있지는 않잖아요. 물론 우리의 교육에 대한 생각이 문서화돼서 학문으로 남아있지는 않더라도요. 우리는 교사로서 교육에 대해서 어떤 체계화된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되죠. 이런 개개인의 교사들이 가지고 있는 교육에 대한 믿음은 우리가 교육 신념이라 그래요. 그래서 교육 철학은 유명한 학자들이 교육이라는 건 무엇이다 라고 해서 자신이 교육에 대해 가지는 생각이나 신념을 문서와 명문화시켜서 이론으로 남긴 것들을 교육 철학이라 그래요. 우리는 그걸 학자들의 교육적 지혜라고도 표현을 해요. 그런데 우리 교육을 담당하는 교사들이, 교사들이 교육이란 이런 거야, 또는 학부모들이 교육이란 이런 거야 라고 가지는 생각들은요, 그거는 교육 신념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교사들의 교육 신념은요, 이 학자들의 교육 신념인 교육 철학에 기반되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교육 신념은, 나의 교육 신념은 어, 비고스키의 교육 철학에 근거되어 있어. 또는 피아제의 교육 철학에 근거되어 있어. 또는 듀이의 교육적 생각에 어, 근거하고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 다음에 교직관이라는 것은 교사라는 직업에 대해서 이 어떻게 바라보고 있냐, 이거에 대한 문제예요. 그래서 교사라는 직업을 봉사하는 봉사직으로 여기고 있냐, 아니면 전문성을 발휘해야 되는 전문직으로 보고 있냐, 이런 개념들을 교직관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거기에서 지금 현대에 대두되고 있는 교직관 또는 어, 현대의 교사들에게 원하는 교직관은 전문직관과 전문봉사직관이거든요. 그래서 교사라는 직업이 기본적으로 전문성을 갖춰야만 한다라고 해서 교사의 전문성이 또 중요하게 다뤄지기도 해요. 그럼 우리 유아교사들이 가져야 되는 자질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자아 개념을 형성해야 됩니다. 내가 내가 누군지도 모르는데 내가 어떤 교사가 될 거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나라는 사람이 정말 어떤 사람인지 본인 스스로 확고하게 자신에 대한 개념을 형성해야 되는데 그걸 자아 개념이라고 하고요. 이런 자아 개념 안에는 우리들의 정서도 들어가고요. 우리가 우리의 능력에 대해서 믿는 정도인 효능감도 들어가고 교사로서 알아야 되는 지식 또 들어가게 돼요. 그리고 내가 한 교수 행위에 대해서 나 스스로 나를 평가하고 판단할 수 있는 반성적 사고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교사라는 직업은요, 그 반의 학생들을, 유아들을 이끄는 리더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리더라고 하면 적어도 원장 선생님이나 교장 선생님 또는 교감 선생님, 원감 선생님은 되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요, 리더는 다른 사람을 이끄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교사들도 유아들을 이끌어 가야 하고 그 반을 책임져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교사에게 리더라고 인정해주고요. 그리고 리더이기 때문에 또 교사로서의 전문성을 가져야 되겠죠. 그리고 그러면서 리더십을 잘 발휘할 수 있도록 우리가 발휘할 수 있는 리더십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또 얘기하기도 합니다. 리더십을 한국어로 얘기하면 지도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의사소통. 우리는 유아와도 상호작용하고요, 학부모와도 상호작용을 하고, 동료와도 상호작용을 하고, 그 다음에 우리보다 그 직위가 높으신 분들, 원장 원감 선생님과도 상호작용을 하고, 그 다음에 지역사회와도 상호작용을 해야 되고, 교육행정, 교육지원청이나 교육청, 교육부, 교육행정기관에서 나온 사람들과도 상호작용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그들과 상호작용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스킬이 의사소통, 원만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의사소통 기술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교사의 의사소통에 대해서 나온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법적으로 유아교사의 자질이 어떻게 명시되어 있는지도 조금 봐야 되겠죠. 자, 정서 부분에서는 하그리브스라는 학자가 얘기한 점이 있고요. 효능감의 대표학자들은 로터, 애슈턴, 반두란, 깁손과 덴버, 데난과 마이클, 리그스와 에노츠 같은 학자들이 있어요. 지식은요, 어, 지식은 실은 전공 지식, 그 다음에 어, 교양 지식, 그 다음에 실천적 지식으로 나누게 되는데요. 여기에 소개되어 있는 엘바즈, 코넬리와 크렌디닝, 그린맥과 맥킨록 같은 학자들을 실천적 지식에 대해서 언급한 학자들이에요. 그 다음에 반성적 사고의 대표적인 학자는 듀이예요. 이 반성적 사고라는 용어 자체가 듀이의 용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럼 반성적 사고가 뭐냐? 우리 일반어로는 이런 거예요. 자기 평가, 자기 반성, 자기 반영. 내가 나 스스로에 대해서 평가하고 내 행동에 대해서 되돌아보고, 그리고 그것이 교육적으로 얼마나 가치가 있었는지, 또는 사회문화적으로 적합했는지, 또는 한 아이의 인권을 존중해 줬는지 내 스스로 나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해 보는 거거든요. 보통 자기 반성, 자기 반영, 자기 평가라고 하는 것들을 듀이는 반성적 사고라고 했어요. 이 반성적 사고는 숀, 킬리온과 토드냅, 서백과 로스, 반 매넌을 통해서 확장되기도 해요.
그 다음에 지도성과 리더십이라는 게 있어요. 리더십 뭘까요? 리더라, 리더가 갖춰야 되는 어떤 인격적인 특성이죠. 그래서 리더가 리더십을 잘 발휘하면 그 조직은 앞으로 나아가고요. 리더가 그 어떤 리더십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한다면 그 조직은 음, 와해되기도 하죠. 그런 어떤 교사가 유아들의 발달을 이끌기 위해서 보일 수 있는 리더십 또는 보여야 하는 리더십이 뭔지를 말하고 있고요. 그것이 이제 지도성과 동의어입니다. 의사소통의 대표학자는 시게스와 산더스, 프리즈라는 학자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법적인 것은 유아교사의 자격과 관련해서 법적으로 규정은 유아교육법과 유아교육법 시행령 별표에 나와 있습니다. 유아교사의 역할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유아교사의 역할에 대해서 정혜영, 오천성, 캐츠, 스포덱, 사라초, 시케단초와 요크, 스튜어트, 하이트가 얘기한 게 있는데요. 그런데 우리 교육부의 입장은 사라초가 제시한 유아교사의 역할이에요. 자, 교육부가 어, 제시한 유아교사의 역할이 있는데 그것이 사라초의 역할과 백 퍼센트 동일해요. 그래서 우리는 어, 별도로 교육부 걸 배우지는 않고요. 사라초 걸 좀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자, 사라초의 교사의 역할을 교육부에서 그대로 반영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부가 일반적으로 교사의 역할을 물어볼 때도 그냥 사라초 거를 답하십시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이런 교사의 역할은 하나가 아니에요. 그쵸? 이렇게 교사의 역할을 구분했다는 것 자체가 교사로서 해야 할 역할이 여러 가지로 여러 가지 중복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역할 갈등이라는 걸 일으키기도 해요. 역할 갈등은요, 실은 내가 생각하는 교사의 역할, 그리고 타인이 생각하는 교사의 역할, 그리고 내가 실제로 수행할 수 있는 교사의 역할, 이 세 가지 중에서 둘 이상이 불일치할 때 갈등이 발생하게 되는데 그것을 역할 갈등이라고 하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논술 문제에 출제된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역할 갈등이 아니더라도 우리는 교사로서의 역할을 수행할 때, 교사로서의 직무를 수행할 때, 역할을 수행할 때 타인과의 관계에서 갈등이 벌어지기도 하죠. 그런 갈등에 대해서도 알아보게 됩니다. 유아교사의 직무에 대해서 알아볼 때요, 알아볼 때요. 직무 만족도, 직무 스트레스라는 게 있을 수 있어요. 직무 만족도는 내가 이 직무에 대해서, 유아교사로서 해야 되는 직무에 대해서 얼마나 만족하고 있냐, 만족하지 못하냐 정도이고요. 만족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 받을까요? 그것이 바로 직무 스트레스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직무 스트레스는 사회적 지지라는 것을 받아서 극복할 수도 있고요. 내가 유아교사라는 직업에 몰입하게 되면서 열심히 노력해서 극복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요, 선생님.
우리가 어떤 것에 몰입, 몰두, 플로우 하게 되면 이게 다 동의어거든요. 몰입, 몰두, 플로우 이게 다 동의어인데 어디에 한 가지에 나의 모든 에너지를 다 쏟아부어서 몰두하게 되면 에너지가 다 소진되어 버려요. 그래서 내 안에 에너지가 하나도 남아있지 않은 소진 상태가 되거든요. 근데 이 소진이라는 것은 정말 교사 생활을 온 힘을 다해서 한 사람, 정말 열심히 그 직무에 몰두한 사람이 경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노력한 사람일수록 소진이 더 빨리 오거나 소진이라는 걸 꼭 경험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럼 우리는 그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극복해야 될까요? 바로 그 극복의 개념을 탄력성으로 말하고 있어요. 탄력성은 이거예요. 오뚜기 같은 거. 넘어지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오뚜기와 같은 것을 어, 우리가 회복력이 강하다 또는 탄력성이 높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소진 상태에 왔을 때 어떻게 탄력적으로 금방 다시 에너지를 채워서 다시 열심히 유아교사직을 할 수 있는지 이 탄력성이란 개념에서 다루게 됩니다. 교사도 발달 단계가 있습니다. 우리 유아들도요, 피아제에 따르면 감각운동기, 전조작기, 구체적 조작기, 형식적 조작기라는 발달 단계가 있죠. 그런데 교사들에게도 어, 그런 발달 단계가 있습니다. 전문화된 교사로 나아가기 위해서. 그래서 학자들마다 교사의 발달 단계를 논한 게 다 다르거든요. 유아들의 발달 단계도 피아제, 프로이드, 비고스키, 그 다음에 에릭슨 이런 사람들이 어, 주장한 것들이 다 다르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교사의 발달 단계도 학자들마다 조금씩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요. 우리는 하그리브스와 폴란, 글릭만, 풀러와 보운, 브라운, 캐츠, 짜이, 그레고르, 그 다음에 버든, 왓슨, 후버만, 버크와 헤슬러, 크리스텐스, 스태프와 울후, 울프. 선생님, 울후라고 했을까? 왜 제가 울프라는 학자들이 있습니다. 이게 울후가 오타는 아닌 것 같고요. 이거를 어떤 유럽식으로 발음하나 미국식으로 발음하나에 대해서 울후가 되기도 하고 울프가 되기도 하고 울페가 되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울프, 미국식으로 하면 울프라고 하고 그냥 울후는 이제 유럽식 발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학자들의 이름은요, 그 한국, 한국어만 보시면 안 되고 영어 철자를 봐야 되는 게, 어, 그 영어 철자를 옮기는 과정에서 조금씩 그 다르게 해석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건 틀린 게 아니라, 어, 원래 영어라는 게 로마식에서 왔기 때문에 그 영어의 이름 또는 유럽식 이름을 영어식으로 부르냐 유럽식으로 부르냐에 따라서 발음이 다르고, 그 외국어를 우리나라 말로 옮기는 과정에서 어떤 법칙을 사용해서 옮기냐에 따라서 다 달라요. 그래서 어, 이 스펠링을 보셔야 돼요. 스펠링이 잘못 나오는 경우는 없는데 이 한국어의 이름은 다르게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우리가 뭐 영어로 우리 이름을 한다 그래도 제 성이 이제 김이잖아요. 근데 제가 실비아 킴이라고 쓰고 있죠. 왜냐하면 외국식으로 읽으면 이게 실은 킴으로 발음이 되거든요. 우리는 김이라고 하고 영어식으로 이렇게 옮기지만 영어식으로 이제 완벽하게 옮긴 게 아니라 비슷하게 옮긴 거죠. 완벽하게 매치가 안 되니까. 그래서 킴이라고 발음되는 것처럼 이런 것도 영어나 유럽식 이름을 영어식으로 해석하냐, 유럽식으로 부르냐, 또는 한국어식으로 옮기냐에 따라서 굉장히 세네 가지 발음 형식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발음 형식이 기출문제에 나올지는 모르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어, 좀 이런 것만 보지 말고 요 철자를 보시고, 아, 하그리브스와 풀란을 얘기하는구나, 어, 후버만을 얘기하는구나, 아, 스태프와 울후를 얘기하는구나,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교권과 의무, 윤리가 있는데요. 교사가 교권을 인정받는 건 의무를 다하기 때문이고 윤리를 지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권과 의무, 윤리는 따로 가는 게 아니고요. 함께 갑니다. 교사의 교권이 보장된다면 교사가 의무와 윤리를 따라야 되는 거고요. 교사에게 의무를 부여하기 위해서는 교권을 주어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윤리를 지키지 않으면 우리가 이제 교사로서 전문화된 어떤 다른 사람의 리더가 될 자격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기도 하는 거죠. 교권은요, 권리라고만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실은 교권은 권위와 권리를 함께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권을 권리라고만 생각하시지 마시고 권위와 권리로 나눠진다라는 두 개념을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리고 나의 교권이 보장받는 건 내가 교사로서의 의무를 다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윤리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그런데 윤리라는 건 우리가 어, 눈에 보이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그것이 옳다라고 선이라고 믿는 것을 따르는 마음이죠. 그런 것들을 이제 그래서 이제 교사로서 교육적으로 바람직하다고 믿는 거, 그렇게 따르고자 하는 게 교직 윤리라면, 그래도 그것이 불분명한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니까 우리는 눈에 보이도록 이제 명문화, 문서화 시킬 때가 있어요. 그래서 교사가 지켜야 되는 교직 윤리 중에서 문서화, 명문화, 눈에 보이도록 문장으로 명, 어, 서술해 놓은 것을 우리는 윤리 강령이라 그래요. 그래서 윤리 강령은요, 교사가 지켜야 되는 교직 윤리를 문서화 시킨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는 전문성을 확장시키기 위해서 또 하나는 이제 교사로서의 권리, 교, 권리와 권위를 다하고 의무를 다하고 윤리를 지키기 위해서 교사들끼리의 모임을 가지거든요. 이것을 교원단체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는 유아교사로서 어, 교원단체를 형성하기도 하고요. 또한 이제 다른 직군의 교사들, 초등, 중등 교사들과 함께 교사 단체를 이루고 있기도 해요. 이런 교원, 대표적인 교원 단체에 대해서 알아보기도 합니다.
그럼 교직 마인드맵 이 먼저 요것을 선생님들의 인지 구조 안에 넣고 오시기 바랍니다. 넣고 어, 우리가 요 나머지 내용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